지금 60페이지인데요. 1차 부등식의 풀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1차 방정식의 풀이란 말은 1차 방정식을 푼다 이런 뜻이겠죠. 그럼 1차 부등식부터 나오네요. 1차 부등식이 설명을 하면서 1차 방정식까지 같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1차 부등식은요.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정리한 식이 나오면요. 0보다 크거나 0보다 작거나 크거나 같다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0을 기준으로 해서 크다 0, 다 0을 기준으로 합니다.
네.
그래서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있는 식들이 뭐가 되면 된다고요? 바로 다 1차식이 되면 됩니다. 그렇죠?
네.
1차식. 그 다음에 1차식. 이렇게 0을 기준으로 해서 좌변이 이렇게 부등호가 포함되어 있는 식들을 다 1차 부등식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여기 1차식이고 여기가 는 0, 이걸 뭐라고 불렀죠? 바로 얘를요, 방정식, 1차 방정식 이렇게 불렀죠. 이해되십니까?
네.
이렇게 는이 있을 경우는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불렀고요. 이렇게 는만 있지 않고 는이 물론 포함되긴 하지만 부등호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는 뭐다? 바로 얘를 1차 부등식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걸 경계로 해서요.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를 경계로 해서 이항을 하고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단지 딱 문제점이, 차이점이 딱 하나 있었죠. 얘가 음수인 경우만 부호가 바뀐다. 얘는 음수인 경우 상관이 없습니다. 는이기 때문에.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이 0을 기준으로 해서 는인 경우는 1차식이고요. 뒤에는 0입니다. 우항은 0입니다. 는인 경우는 1차 방정식, 부등호가 포함된, 등호를 포함된, 부등호가 포함된 경우는 어떻게 된다? 바로 1차 부등식이라고 한다. 1차 부등식의 풀이는요, 따라서 뭐랑 같다? 바로 1차 방정식과 같습니다. 어떻게? 한쪽은 문자로, 한쪽은 1차식으로, 한쪽은 문자로, 그 다음에 한쪽은 뭘로요? 숫자로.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하냐? X를 포함한 항을 좌변으로, 이게 바로 문자항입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숫자는 바로 우변으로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형태로 풀어주는 겁니다. 그쵸?
네.
우리 1차 방정식 때도 똑같죠? 이거 이렇게 풀어줬어요. 능호해서. 그쵸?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이때는 1차 부등식, 이때는 1차 방정식의 풀이 다 똑같습니다. 그쵸?
네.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중요한 부분이 나오네요. 정리를 했습니다. 당연히 1차 방정식이니까, 1차 부등식이니까 어떻게 된다? A는 0보다 작지, 아니 0이 아니어야 된다. 이 말은 뭐다? 바로 이게 1차 부등식이 된 조건입니다. 1차 부등식이 되려면요, 1차식이 있어야 돼요. 1차식은 살아있어야 돼요. 근데 a가 0인 동시에 x라는 게 없어지면서 1차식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a가 0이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양변에 a를 나눕니다. 꼴로 나타낸다. 이때가 음수이면 부등호에 바뀐다. 이게 바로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별표를 무진장 쳐도 음수이면 곱하거나 나눌 때, 여기서 나눈다 그랬죠? 여기서 나눠야 돼요. 나눌 때 음수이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이해되십니까?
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2x는요 4보다 크다. 2로 나눠주면요 x 이항되면요 이거 뭘로 간다고요? 분모로 간다. 연습하려고 쓴 거예요. 따라서 얼마가 된다? 2. 등호는 이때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론은 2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해요. 마이너스 2x는 4보다 크다. 어떻게 된다? X는 여기서 마이너스 2 나누면서 부호가 바뀌면서 마이너스 2분의 4. 얘가 마이너스 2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근이 달라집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음수로 나눌 때만 조심하면 됩니다. 부등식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등호가 포함되지 않는 경우는 빵꾸가 뚫어집니다. X는요 A를 기준으로 포함되지 않고 큽니다. 그래서 A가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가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을 나타내고요. 구간을 나타내주고 뭐한다? 색칠을 칠해줍니다. 되시나요? 그래서 A를 기준으로 하고요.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크다 하면은 빵꾸를 뚫어주시면 됩니다. A에다가 그 다음에 크다 위 오른쪽으로 향하게 하고 표시해주면 됩니다. X는 A보다 작다. 그러면은 A를 기준으로 빵꾸를 뚫어줍니다. 왜? 등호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작다. X가 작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요 A의 범위를 찾는 게 아니라 X의 범위를 찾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애들이 X를 나타낸다고. X가 어떻다? A를 기준으로 작다. 그럼 왼쪽에 있으면 존재하면 됩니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포함한다 하기 위해서 여기다 동그라미를 찍어줍니다. 온점을 찍어줍니다.
네.
그래서 A가 규칙이에요. 빵꾸가 뚫려져 있으면 포함되지 않는 거고요. 이렇게 빵꾸가 없어 메꿔져 있으면 포함한다는 의미입니다. 크거나 같다, 이상이다 이렇게 되면 되고요. 작거나 같다, A를 기준으로 색칠해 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지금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인데요. 우선 얘를요, 한쪽은 문자, 한쪽은 숫자로 나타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내죠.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여기에서 또 다르게 이항을 해도 돼요. 사실은 여기서 마이너스 3을 나누니까요. 부호가 바뀌면서 마이너스 2가 되는데요. X는. 여기에서 이항을 한 번 더 이용해도 돼요. 어떻게 하냐? 선생님 마이너스 3이 너무 헷갈려. 그러면 얘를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 기준으로 해서요. 기준 안 바뀌어요. 이항할 때는 안 바뀝니다.
네.
얘가 자리를 옮길 때는 안 바뀌어요. 나누기 곱하기 할 때는 바뀌는데 얘가 지금 빼기 3x니까 넘어가면은 더하기 3x가 되고요. 6이 넘어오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3으로 약분시키겠습니다. 마이너스 2 해서 얘랑 똑같은 형태가 됩니다. 왜냐하면 얘 위치를 바꿔버리면 x고요. 마이너스 2 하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더 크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모양은 똑같은데 선생님이 방금 증명해 준 거는 뭐라? 이거를 이게 이쪽으로 넘어가고 3x가 되고요. 이쪽으로 넘어가면 빼기 6이 된다. 3으로 약분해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거를요, 나타내는 게 바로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뭐가 이 방향이 바뀐다는 걸로 설명을 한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마이너스 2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에 빵꾸 뚫어주고요. 작다 왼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색칠. 됐죠?
네.
여러가지 1차 부등식을 만든다. 여러가지 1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푼다. 계수가 소수나 분수이면요. 소수이면은 그거에 맞게 적당수를 곱하면 되고요. 여기서 0.3, 0.5이기 때문에 10을 곱하면 되고요. 0.03, 0.05는 어떻게 하죠? 100을 곱하면 되겠죠.
네.
분수이면 최소 공배수 곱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리를 해야 됩니다. 괄호를 풀어서 숫자를 다 빼야 됩니다. 이렇게 괄호가 있으면요. 얘를 분배 법칙으로 해서 괄호를 풉니다. 그 다음에 문자항은 좌변 우변 설명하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그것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연습을 시키기 위해서 좌변 우변으로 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우변으로 보내도 되고 좌변으로 보내도 된다. 대신 유리한 쪽을 생각해라. 뭐라고? 미지수 x의 계수가 양수인 쪽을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양수인 쪽.
네.
그래야지 실수를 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정리를 하면은 이런 꼴이 나오는데 나중에는 a로 나누어서 해를 정하면 된다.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는데 될 수 있으면 양수로 만들어라. 계수가 소수이면 양변에 10, 100, 1000입니다. 0.2, 0.1 단위가 있으면 10이고요. 0.01 단위가 있으면 100이고요. 0.001 단위가 있으면 1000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분수면요, 최소 공배수를 곱합니다. 뭐 최소 공배수가 아닌 수를 곱하면 숫자가 커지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분배 법칙 다시 설명합니다. 한 번, 두 번 곱한다는 거. 안에 있는 부호는 그대로 써준다는 거. 이해되십니까?
네.
네. 뒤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